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호론과 게셀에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벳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아멘. 앞서 십사 장과 십오 장에서는 유다 자손의 기업 분배를 소개하고 오늘 우리가 읽은 십육 장과 십칠 장은 요셉 자손의 기업 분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셉 지파는 열두 지파 가운데 레위 지파가 기업을 분배받지 못했기 때문에 요셉의 자녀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으로 나누어서 두 지파에 해당되는 기업을 분배받게 됩니다. 지금 성경을 보면 지파들을 향한 땅 분배의 방법은 제비 뽑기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땅을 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권자이심을 기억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자신의 힘으로 정복하여 차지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순종을 요구하시긴 하시지만 그 땅을 선물로 주시고 기업을 분배하시는 분은 분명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요셉의 자손들은 제비를 뽑아 요단강의 지류인 여리고샘 동쪽부터 서쪽으로 베델과 루스, 지중해를 잇는 지역까지 차지하게 됩니다. 요셉 자손은 요단 동편의 넓은 토지와 함께 요단 서편에서도 비교적 토질이 좋고 넓은 가나안 중앙 지역을 기업으로 차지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는 요셉 자손의 전체 기업을 소개하면서도 에브라임 지파의 기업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잘 듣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성도는 장자의 축복과 특권을 누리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요셉 자손은 다른 지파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엄청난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은 지파였습니다. 요단 동편 므낫세 반 지파가 받은 땅과 함께 요단 서편에서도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 지파는 가나안 중앙의 광활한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다른 지파들을 힘으로 누르고 그리고 땅을 차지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억지로 차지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제비뽑기에 의해서 분배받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땅을 누가 주셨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요셉 자손들에게 기업으로 땅을 주신 것입니다. 요셉의 자손들은 어떻게 이런 큰 축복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을 기근에서 구원하여서 야곱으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 자손은 두 지파의 몫을 분배받았던 것이었다는 거예요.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능력이 출중해서 복을 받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셉 때문에 그의 자손들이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구약의 요셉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로 등장을 합니다. 그의 생애를 통해 이스라엘이 죽음을 면하고 생명을 얻게 되었잖아요. 그는 오실 메시아를 예표하는 인물로 구약에서 묘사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장자의 축복을 누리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 공로도 없지만, 잘난 것이 하나도 없지만 오직 은혜로 구원을 얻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또한 자신들의 수고와 공로에 관계없이 요셉으로 인해 기업의 축복을 누리고 있는 것처럼 오늘 기도하는 우리 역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은혜의 선물을 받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으므로 그 장자의 특권과 축복을 누리는 자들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누리지 못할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소유한 자들이며 그 기업의 선물을 받아서 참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릴 수 있는 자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이 특권과 축복을 누리는 자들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믿음 위에 굳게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추석 명절이잖아요. 가족과 집안 식구들과 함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고 세어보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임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받은 복이 얼마나 큰지 한번 세어보고 감사하는 그런 복된 절기를 보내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성도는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이 죽기 직전에 자신의 열두 아들을 불러놓고 축복한 것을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어 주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야곱이 요셉을 다음과 같이 축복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아멘. 야곱이 요셉을 어떻게 축복하고 있을까요? 요셉의 자손들이 무성하게 번성하며 푸르고 청청했다고 축복한 것입니다. 샘 곁에 있는 가지가 메마르지 않고 담장을 넘어 뻗어 나가듯이 요셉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아버지 야곱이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요셉의 장자는 실제로는 므낫세였지만 야곱은 창세기 사십팔 장에 손을 어긋나게 얹으면서 에브라임을 장자로 세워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 또한 기억하셨고 에브라임 지파가 장자의 명분을 얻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므낫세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보다 인구도 많고 군사도 많았지만 하나님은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을 더 높여주셨다는 것입니다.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이 먼저 땅을 분배받도록 하신 것입니다. 야곱은 에브라임이 므낫세보다 큰 자가 되고 여러 민족을 이룰 것이라고 축복하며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이를 정확하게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장자의 명분이 혈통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요셉의 자손이 기업을 분배받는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언약의 축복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흘러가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자녀들을 향한 축복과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가장 큰 특권은 무엇이냐? 바로 자녀를 축복하는 일입니다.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옛날 야곱이 하나님께 드린 축복과 기도대로 그의 자녀들의 인생이 성취되게 하시며 열매를 맺도록 하셨습니다. 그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고요. 이스라엘의 열두 자녀의 그 인생에 그대로 열매를 맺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녀를 향한 부모의 기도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특별히 부모는 자녀들을 축복하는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날마다 자녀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고 또한 올려드리면서 자녀의 인생을 하나님께 축복해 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자녀를 향한 부모의 축복과 기도는 그 인생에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녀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추석 명절을 보내면서 사랑하는 자녀들 그리고 손자들을 믿음으로 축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녀의 삶을 바라보면서 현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보고 그것만을 보면서 안타까워하거나 싫은 소리 하시기보다는 날마다 믿음으로 축복하고 자녀들을 주님 손에 맡겨드리는 그런 멋진 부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도 에브라임 지파의 불순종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성경은 에브라임이 가나안 족속에 대하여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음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에브라임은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기에 역부족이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에브라임은 그들을 노역하는 종으로 삼았어요. 그들을 종으로 삼아 세상적인 유익과 편의를 도모해 보겠다는 그런 안일한 생각으로 그들을 진멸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 그들은 잠시의 유익과 편리함은 분명 얻긴 했지만 먼 훗날 가나안의 우상을 숭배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는 참혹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은 우리가 전심을 다해야 하는 일입니다. 순종은 계산하며 하는 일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에브라임은 전심전력하여 적들을 쫓아내고 그들을 진멸하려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곁에 두며 이익을 도모하기 시작했습니다. 순종하면서도 여러 가지 계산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이 일들이 에브라임에게 올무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작은 유익과 편안함을 구하느라 마땅히 행해야 할 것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 우리에게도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이 일에 순종하는 일이 내 삶에 유익이 될까? 안 될까? 이렇게 계산하고 이게 순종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순종은 나한테 어떠한 유익이 없을지라도, 심지어는 내게 불이익이 찾아올지라도, 불편함이 생길지라도 우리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온전하게 순종하고 전심전력하여 순종하는 삶을 다시 한번 찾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장자의 축복과 특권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요셉으로 인하여 지금 이런 풍성한 기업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소유한 자들이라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나라의 기쁨과 평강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는 자녀를 마땅히 축복하고 그리고 위하여 기도해야 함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자녀의 현재 모습이 아니라 미래에 이루어질 모습을 기대하며 그들을 축복하고 위하여 기도하는 멋진 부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울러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해야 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작은 유익과 작은 편안함을 위하여서 계산하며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불편함이 있더라도 마땅히 행할 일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